결승전 같았던 담티전이 끝났습니다. 양팀은 역대급 경기력으로 팬들의 눈을 정화시켰고 오 세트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 끝에 결국 담원이 다시 한번 롤드컵 결승 무대를 밟게 되었습니다. 담원의 상대로서 티원은 부족함이 없었고 티원은 삼 세트까지 이 대 일로 담원을 벼랑 끝까지 몰아붙이며 페이커 선수의 경기력은 마치 고전파의 재림을 보는 듯 했습니다. 쇼메 선수 역시 인터뷰에서 빡센 경기였다고 말할 정도였죠. 하지만 사 세트부터 담원은 살아나기 시작하며 티원은 쇼메이커의 르블랑과 고스트의 진 조합을 막지 못했고 오 세트에서 티원은 불리한 상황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으며 마지막 드래곤 싸움까지 최선을 다하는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쇼메이커 선수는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작년처럼 결승전 무대를 밟는 게 쉽지 않았고 야스오나 질리언 같은 조커픽을 보고 상대가 준비를 많이 했다는 것을 느끼며 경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. 쇼메이커 선수는 롤드컵에 참가한 미드 라이너 중 케이디에이가 가장 높으며 그 밖의 지표에서도 상당히 뛰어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디펜딩 챔피언다운 엄청난 기록입니다. 이디지와 젠지 중 어떤 팀이 올라 담원을 상대하게 될진 몰라도 멋진 결승전 무대가 펼쳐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엘씨케이 팀을 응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